사도행전 16장 6절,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본래 바울은 2차 전도 지역으로 1차 전도를 했던 아시아 지역을 돌아볼 것을 계획했지만 성령께서 강력하게 바울의 길을 막으셨습니다. 당연히 바울도 기도하고 준비했고 진행했지만 하나님께서 막으신 것을 보면 말의 응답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성경이 완성되기 전에는 직접 말씀하시거나 꿈이나 환상을 통해서 가야 할 길을 알려주셨지만 성경 66권으로 하나님의 계시는 종결이 되었습니다. 계시록 22장 18절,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오직 성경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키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고난 당할 때 위로를 줍니다. 시편 119편 50절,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성경은 나의 갈 길을 인도해 줍니다. 시편 119편 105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성경은 환난과 우환 가운데서도 지켜줍니다. 시편 119편 143절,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성경은 큰 평안을 주고 장애문을 넘어가게 합니다. 시편 119편 165절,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는 구원에 이를 때까지 성경을 따라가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2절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계시인 성경 66권으로 구원에 이를 때까지 인도함을 받아 약속대로 복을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